뭐고? 이거 왜 왔노?
당신이 고선생입니까?
응, 난데?
총 좀 보여주시죠.
엄마, 앉아봐라, 앉아봐라. 총은 천지백깔인데. 이 뭔데? 뭔지 알아, 내가 줄까, 아이가? 야, 안 보이나? 암살요원, 정보요원 사절.
아, 오빠 맞다. 조 사장이 점심에 심부름하러 온다 그랬어.
신하가 그 왠지만 하노 장난하나? 아, <laughs> 죄송하게 됐네. 총을 보여달라 다 니차 같겠네.
괜찮습니다. 제가 오해하게 말했네요.
보자, 글럭이 어딨더라. 이게 17인가 18인가 19인가?
조 사장님이 씻고 주시면 된다고 했어요.
아, 맞네 맞네, 19, 19. 아, 아마 여기 있다. 아, 그 여성분이 이게 총을 쓸 줄 아나? 아, 알려줘야 되는데 이거. 아, 알려줄게. 일로 와보소, 일로 와보소. 자, 이렇게 딱 총을 이렇게 딱 잡고, 응? 이 누르면 이게 총이 딱 돼. 딱 한번 싹 확인하고 총알 있나 없나 본 상태에서 지금 딱 보고. 초보자들은 이게 만지면 안 돼. 아직 군대도 안 갔다 오셔가지고 많이 위험하다. 가. 딱 잡고 이렇게 하시법 딱 여기 알려주고 정리해갖고 딱 눈으로 딱 확인하고 딱 했을 때 가늠자의 가늠쇠 딱 봤을 때 이게 아, 추한데 씨. 여보세요. 아, 저 선생이가 통 나쁜갑네. 사무실 들리지도 않고 사람만 보내가지고 말이야. 어? 어, 왔지, 왔어. 어, 김철수 왔어. 어? 김철수가 벌써 왔냐고? 근데 이름이 꼭, 뭐, 스마 이름 같네. <laughs>
야!
어떻게 됐어요?